산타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이십사 일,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십사 일이고요. 지금 몇 도인지 궁금하네. 영하 한 이 도? 이 도? 어우, 그래도 영하 칠 도네. 와, 여전히 쌀쌀합니다. 아, 오늘 낮부터 내일부터 이름하여 이천이십오 년 봄이 시작되는 건가, 그죠? 겨울이 끝이 나고. 와, 올해 그냥 이쪽 서해안 쪽, 그죠? 아산, 평택 이쪽은 정말 눈 많이 왔어. 음. 그리고 횟수도 좀 근래 들어서, 근래 들어서 예전에 비해서는 막 수십 년 전 비해서는 눈은 뭐 여전히 많이 오진 않았고, 오늘 그렇습니다. 날씨 오늘 뭐 그냥 끝났다고 봐야지. 영상 오 도 이상까지 간다니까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살면서, 그죠? 자기가 어떤 접하던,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죠. 접하던 인물이나 접하던 같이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나, 어? 누구 뭐 동네 사람들, 음. 혹시 그런 사람들이 뭐 유명인이 돼서, 유명인이 돼서 눈을 즐겁게 한다든가, 어, 그 살면서 거꾸로 살면서 재밌는 일화를 기록한 그런 일들이 있나요? 음, 뭐 선배, 후배, 보통의 경우는 한두 명씩 그런 경우가 있잖아. 선배, 후배, 뭐 나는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읽고 쓰는 내용, 읽고 한 책이 뭐 갑자기 우리 전 국민이 아주 놀라운 체험을 하잖아. 아주 유쾌한 경험을. 어. 그녀가 기록했던 어떤 글들이 어, 매년 인류, 우리 지금 지구상에 살고 있는 인류들이 인문학 작품들을 매년 기다리잖아요. 물론 극적으로 올해는 어떤 작품이 어, 어떤 노벨위원회에서 선정하는 어, 상을 수상함으로 인해서 어, 작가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전 세계 사람들한테 이렇게 뽐내잖아. 아, 그 노벨 프라이즈가 주는 뭐 집사람이 차를, 차를 빼느라고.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빠 벨트 매.
어, 어, 나 방송 중이야.
벨트.
빨리 가.
어?
방송 중이야.
방송 중?
응.
아,
안녕. <laughs> 그래서 작년에 그 권력과 진보라는, 그죠? 이런 에세모글루 교수 거도 신기했고, 그리고 올해 그 작년 겨울엔가 단편집을 소개하는 어떤 K사에서, K, 케이비에스라는 곳에서 어, 전문 성우들이 어, 그들에게 이제 어떤 책을 소개하고 그 책에 나와 있는 역을, 역할을 맡음으로써 우리 일반 시민들에게 어, 그런 책들에 대한 거를 이렇게 방송을 해줘요. 어, 그 중에서 제목이 좀 껄끄러웠는데 그 작품이 좀 기억에 남고 내용도 상당히 좀 재밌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게 올해 이상문학상을 탔더라고요. 어, 그 그개와 혁명이라고. 어, 그개와 혁명. 맨 처음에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 그 개가 그 우리가 아는 그 개 맞습니다. 디오지, 더그. 어. 작가 성함이 예자던데, 예, 예진한가? 예소연인가? 어, 예소연. 예소연 작가. 여기 이제 세 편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짧은 내용이 단편인데, 어, 이상문학상 그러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일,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인가요? 이문열 작가 거. 그 작품도 이상문학상을 수상한 작품이에요. 어, 가장 유명하다고 보면 그런 수준의 반열에 오는 거지. 그 예소연 작가의 작품. 되게 흥미롭더라고. 그 이제 글로 읽는 거하고 말이죠. 그 다음에 어, 책으로 읽는 거하고는 맛이 틀리잖아. 음, 맛 자체가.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작가가 그 프롤로그를 설명드리면 자기의 아버지를 그 예명인 태수 씨라고 불러. 딸이, 어, 성인이 된 딸이. 그리고 그 아버지 태수 씨는 어, 암으로 곧 이제 죽음에 이르기 일보 직전이고, 그 고통을 바라보는 딸이 이제 그 아버지의 유언을 그리고 장례를 치르는 그 과정에서 어, 아버지가 젊은 시절 겪었던 정말 치열하게 살았던 어떤 삶의 여러 어, 장면들을 기록하고, 음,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대인들 있잖아요. 우리 현대인들이 가진 여러 가지 위선이라든가 그리고 가면 등을 어, 이렇게 희화하면서 음, 이 작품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그 당시 느낌으로 좋았던 거는 되게 유쾌했어. 음. 가벼움이 있어서 무거운 내용에 가벼움이 쓱 깃들인 작품이었다는 걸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 지금 육, 그 육이오 이후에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들, 뭐 반사회 세력이라고 하죠. 뭐 엔엘이나 피디나 뭐 이런 계통으로 불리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laughs> 북한을 절대적으로 따르는 사람들이 있고, 또 공산주의, 뭐 마르크스주의를 따르되 북한과는 별도로 뭐 남한을 뭐 해방시키자는 그런 뭐 생각을 가지고 청춘을 다 바친 사람도 있어요. 그런 진지한, 어, 그런 무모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안타까운 이 좁은 한반도에서 진영 간의 싸움에서 패배한, 어, 그 중에 한 명이 자기 자신의 아버지였고, 그들의 동료들의 이야기, 삶, 그런 것들을 쓸므로써 현재 그 딸이 가지고 있는 엠지세대, 현대 젊은 세대들이 우리 기성세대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바라볼 것인가, 어, 만만하게 보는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을 그 딸은 했을 것 같아. 태수 씨가 젊은 시절 그 유창한 글솜씨와, 어, 뻑적지근한 그들 나름대로의 이념을 설파하면서, 어, 고통 속에서 죽음이 일어나는 거지. 그의 동료 선배도 예, 감옥 속에서 썩은 거지, 젊은 시절. 그래서 그가 죽기 직전에 이제 장례를 치르고 있는데 그가 출소해서 그를 찾아오는 이런 얘기들이었어요. 재밌다. 어, 시나리오 참 재밌게 극, 극본을 잘 각색해서 썼다라고 하는데, 어, 지난주 이렇게 반가운 그 내용을 소개를 해줘갖고 바로 책을 수배를 해서, 음, 아주 그냥 핸드북이에요. 총 세 편이 들어가 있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극의 혁명하고 리틀 프라이드도 우수상을 탔을 거예요. 음, 대상은 최우수상이 이제 그 예 작가님의 그게와 혁명이고, 저 책에 두 작품이 수록이 돼 있어가지고, 어, 그렇게 단편을 그런 아주, 음, 어마어마한 상을 주더라고. 어, 장편 단편이 꼭 장편이 꼭 그 어떤 큰 함의를 갖고 있다고는 보지 않는다는 게, 어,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 뭐, 뭐, 한 뭐, 오백 페이지, 육백 페이지 되는 내용이 어떤 사회에 뭐, 진지함을 더 크게 준다는 내용은 아닌 것 같아. 어, 불과 삼십 페이지, 사십 페이지에서 녹아나는, 어, 그런 내용들이 아주 훌륭한 내용으로 평가받았기 때문에 수상을 하는 거겠잖아요. 어. 어마어마하게 많이 밀리네. 와. 자, 한번 보실래요? 아침부터 그냥 끝내주게 밀리네. 뭐 그런 자신이 겪은 일들이 세상 속에 그, 음, 그게 가수가 됐든, 뭐 스포츠 선수가 됐든, 소설 작가가 됐든, 연예인이 됐든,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어, 자기가 직간접적으로 겪었던 사람 중에, 음, 그런 게 삶에 뭐 어떤, 음, 걸로 남겨질까요? 그런 사람들이. 우린 같은 내용으로 출발선상에 있었는데, 어느 누구는, 음, 저기에 나아가 있고 많은 사람이 각광을 받고 있다. 꼭 그게 좋은 것만은 아닐 수 있어요. 어, 왜 그러냐면 지난번에 한강 작가가 쓴 그 담쟁이와 뭐 이런 태양꽃인 뭐 해바라기를 그린 이런 어른 동화에 대한 얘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태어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정체성은, 어, 다들, 어, 무시 못하는 각자의 존재가 있다. 뭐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건데, 그런 내용에서 담겨져 있는 것처럼 한강 작가나 이런 예소연 작가나 봉준호 감독도 그렇고, 봉준호 감독은 개인적으로 이제 고등학교 선배예요. 어, 주지훈이라는 배우도 있고, 고등학교 후배. 어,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그냥 세-, 세상에 그냥, 음, 같이 이렇게 뭐 팔락팔락거린다는 느낌을 받아요. 나쁜 의미는 뭐 소외를 받는다든가 그런 생각은 안 들어, 이제 이 나이에서. 어. 내가 진행했던 궤적 중에 어떤 사람들이 별이 돼서 빛나고 있다는 모습을 보면서 뭐 지금은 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 선배든 후배든 박수를 쳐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내가 어렸을 때는 어떻게든 되게 시기 질투가 있었을 수도 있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근데 지금 현재는 그렇진 않은 것 같아. 어. 또 우리 딸들한테도 자기가 살고 있는 궤적에서 뭐, 어, 특출나게 이제 별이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얘들아. 어, 우리 딸들. 그러면은 그 별들은 먼저 빛나는 걸 수도 있고, 어, 그 별이 네가 가지고 있는 색깔의 별과 비교해서, 어, 꼭 네 색깔이, 어, 이게 뭐 설득력이 있을지 모르지만 너 자신의 별의 빛도 어느 순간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 공감할 수 없는, 어, 시-, 너의 시간 속에서 너만이 느끼는 그 화려함을 가지게 될 거야. 그거는 보편적이지 않을 수도 있고 보편적일 수도 있어. 그 보편성을 띠는 거는 우리가 아는 많은 뭐, 어, 분야에서 발휘되는 퍼포먼스도 있지만, 지나고 보니까 개인이 만족스럽고 개인이 화-, 느끼는 거는 그건 각자의 몫이야. 어, 누구는 시련을 당하고, 어, 누구는 아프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이 그린, 자신이 진-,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나만이 어떤 열정을 가지고 무엇을 그려냈다면 그거야말로 또 인생일 수도 있는 거야. 비교할 수 없는. 어. 별들은, 하늘의 별들을 봐봐. 어떤 별들은 화려하고 어떤 별들은 거의 힘이 없잖아. 제 생각은 그것조차도 모든 건 우리들이 얘기하는 별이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화장실 가야 돼. 이상입니다. 산타였습니다.